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은 후쿠오카 쇼핑하울 영상입니다. 사실 제가 직접 후쿠오카를 다녀온 건 아니고 친구가 이번에 후쿠오카 여행을 다녀왔는데 제 선물을 한가득 준비해 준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영상으로 풀어보면 어떨까 싶어서 하울을 찍게 됐습니다. 하나씩 열어보면서 설명해 볼게요. 먼저 한교동 빗이랑 거울입니다. 두 개가 일러스트가 다르게 생겼어요. 거울에는 맨날 같이 다닌 이 문어랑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한교동의 일러스트가 그려져 있고요. 빗에는 교동이가 레몬이 든 탄산수를 한잔하고 있는 그림입니다.
요즘에 제가 아쿠아로빅을 시작해서 물에 젖지 않는 빗이 필요했는데 딱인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한교동 파우치예요. 진짜 새티는 아니겠지만 이렇게 글로시한 질감의 파우치고요. 반대편 보시면은 아마도 티슈를 수납할 수 있는 주머니가 있는 게 아닐까 싶어요. 안에도 도톰해서 제품이 딱히 뭐 망가지거나 그럴 일 없을 것 같아요. 파우치도 앞면, 뒷면, 일러스트가 다른 게 가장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제가 한교동을 좀 좋아해서 그 다음 것도 한교동이에요. 이거는 한교동 에코백. 에코백이라고 써있는데 아마 장바구니 같아요. 이거 한번 뜯어볼게요. 다 펼치면은 이 정도 크기인데요. 여기도 한교동 프린트가 일정하지 않고 다 다르게, 미세하게 다 다르게 그려져 있어요. 은근 여름에 활용을 잘할 것 같은 장바구니입니다. 다음은 반쭈토끼 비닐백 파우치입니다. 너무 귀여워. 일러스트가 진짜 너무 귀여워요. 뒷면은 없는데 앞면에 이렇게 한가득 그림이 그려져 있습니다. 여행 갈 때 은근 이런 파우치 있으면 진짜 잘 써먹거든요. 뭐 샘플 화장품을 넣거나 뭐 그럴 때 여행 다닐 때 엄청 잘 쓸 것 같아요.
다음은 제가 요청한 <laughs> 친구한테 구매 대행시킨 물품인데요. 아마 쇼핑백이 이렇게 생겨서 구매는 여기서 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짠! 베비치치입니다. 유행이 좀 늦는 편이라 사실 몬치치 왜 이렇게 생겼지? 몬치치 귀여운 줄 모르고 살았거든요. 근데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후쿠오카에서 구매하면은 좀 구매가 쉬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없더라고요. 세 군데를 방문했는데 한 군데서만 몬치치를 판매하고 있어가지고 친구가 사진 찍어서 보내준 것 중에 제가 골라서 구매했어요. 원래는 키링을 갖고 싶었는데 이 친구가 실물이 너무 귀엽더라고요. 물론 실물을 안 보고 사진을 봤지만 이게 제가 몬치치 유행할 때 왜 이런 게 유행하냐, 너무 못생겼다 생각했는데 베비치치는 좀 귀여운 것 같아요. 얘가 그 몬치치 어린 버전? 애기 버전? 베비치치거든요. 그래서 털도 생각보다 되게 부들부들하고 이렇게 귀엽게 생겼습니다. 얘는 보닛을 쓰고 반쭈를 입고 있는 베비치치인데요. 얘는 남자애고 핑크 색깔 옷 입고 있는 애는 걔는 여자애라고 해요. 근데 그 여자는 아예 없었고 파란색 옷 입고 있는 베비치치만 남아서 얘가 키링이 아니어서 살까 말까 좀 고민했는데 그래도 얘가 가장 귀엽게 생겨서 구매하길 잘했다고 생각 들어요. 오히려 지금 와서 실물을 보니까 키링도 살 걸 생각이 들더라고요. 얘가 진짜 귀여운 포인트가 이렇게 쪽쪽이를 입에다 물릴 수도 있어요. 어머 세상에, 너무 귀엽다. 귀여운 베비치치였습니다. 진짜 큰 거 하나 갑니다. 짜잔! 이거는 친구가 마멜이랑 피아노가 있는 쿠지를 했는데 십이 등? 십이 상? 십이 등? 십이 상? 여튼 접시를 뽑은 거예요. 이게 근데 플라스틱이어가지고 깨질 염려도 없고 크기도 생각보다 커서 여기다 빵이나 과일 같은 거 담아 먹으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완전 귀엽죠? 제가 마이 멜로디만 알았는데 이렇게 보니까 마이 스윗 피아노? 피아노도 되게 귀엽게 생겼더라고요. 근데 얘 완전 공주님이에요. 이렇게 큐빅 달린 머리띠나 공주 옷 입은 거 보면은 마이 멜로디보다 공주님이구나.
다음은 유일한 먹을 거죠. 제가 젤리 중에 사워 젤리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맛있으니까 친구한테 사달라고, 아 이것도 구매 대행을 요청했구나. 이것도 진짜 꼭 사달라고 했어요. 콜라랑 레몬? 메론소다, 라무네 이렇게 네 가지 맛이 들어있어요. 네모, 별 모양, 세모, 동그라미 이렇게 모양도 다양한데 생각보다 좀 단단한 식감이에요. 왕꿈트리보다 더 단단하고 같은 단단한 맛이고, 제가 콜라도 좋아하고 탄산도 좋아해서 이게 진짜 제일 맛있더라고요. 다음은 실바니안 쿠지입니다. 요즘 실바니안이 애 어른 할 거 없이 진짜 난리가 났더라고요. 이게 거의 다 먹는 거 위주로 이렇게 커스텀이 그려져 있는 것 같아요. 이 친구가 위시입니다. 한번 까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어? <laughs> 너무 귀여워. 실물이 패키지에 있는 거랑 진짜 비슷하게 생겼네요. 머리, <laughs> 머리에 사탕 뒤집어 씌우고 있는 게 너무 킹받기, 킹받고 웃기다. 나름 이렇게 뭔지 알아볼 수 없게 플라스틱으로 안에 포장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실바니아는 처음인데 제가 실바니아는 처음인데 얘네가 왜 인기 있는지는 알겠어요. 진짜 너무 깜찍하다. 이게 살짝 안에 보면은 이렇게, 오! 햄스터였어요. 토끼인 줄 알았는데 햄스터네. 햄스터 친구가 사탕을 뒤집어 쓰고 있고 옷도 진짜 너무 조악해. <laughs> 너무 허접해. 근데 진짜 너무 cute 그 잡채. 너무 귀엽습니다. 어, 너무 귀엽다. 그 다음은 짜란! 이게 뭐냐면요. 이 하울을 찍게 선물을 보내준 친구의 딸내미랑 저랑 작년인가 재작년에 도쿄 여행을 같이 갔거든요. 그래서 그 이후에 계속 이렇게 귀여운 거 좋아하는 마음이 통한 거예요. 그 딸내미랑. 친구의 딸랑구가 저를 위해 포장한 선물들이에요. 봤는데 기분이 몽글몽글하면서 너무 감동인 거예요. 뭐가 들어있는지 하나씩 열어볼게요. 아마 이게 맛있어서 보내준 것 같은데 진주? <laughs> 아마 집에 있는 과자를 같이 보내준 것 같고요.
과자도, 아니 과자도 세상에 세 개나 보내줬어. 제가 교동이를 좋아하는 걸 아니까 교동이 피규어도 이렇게 보내줬어요. 어떡해, 본인이 쓰지. 이렇게 주면 또 이모는 그냥 고맙잖아. 너무 귀엽고 안에 와, 민티야. 민트를 평소에 좋아하는데 민티야 얘는 청포도 맛인 것 같아요. 민티야 청포도 맛도 같이 보내줬고 소중한 보석 친구들도 같이 보내줬습니다. 이런 거 귀여워서 이런 거 아, 아까워서 어떡했어. <laughs> 이 와중에 <laughs> 숨어있는 한교동. <laughs> 한교동 너무 이렇게 킹받고 웃기지? 이 못생기고 멍충한 매력에 반해서 좋아한 거긴 한데 이거는 진짜 역대급, 역대급인 것 같아요. 너무 귀엽다. 이 보석들도 하나씩 소중하게 간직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친구 돈 친구 산 후쿠오카 쇼핑 하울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도 재미있는 걸로 들고 올게요. 다음 영상에서 봐요. 빠잉!